안녕하세요. 아침 일찍 다대포에 나왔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찍이 다대포 온 이유는 어젯밤에 갑자기 엄마가 남해 죽방멸치를 사러 가재요. 죽방멸치. 그래서 알겠다 했는데 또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시간을 절약하기 <laughs> 위해서 제가 양산 덕계까지 가느니 지하철 타고 지하철을 타고 어디까지 나오겠대요. 아, 내가 빨리 움직인다고 엄마 위험해서 안 된다 했더만은 기어이 지하철 타고 오겠대요. 그래서 그러면 노포동에서 타고 다대포까지 오라 그랬어요. 다대포까지 오라 했는데 <laughs> 새벽에 여섯 시 되니까 엄마가 내 지하철 탔다 하고 전화가 오잖아요. 아, 노포동에서 다대포까지 인터넷 검색하니까 뭐 한 시간 십오 분 만에 도착한다고. 아, 갈 데가 갈 데가 갈 데가 아, 가을 때니까 갈색으로 변하더만 또 파랗게 파랗게 변하네요. 그래, 여섯 시 십오 분에 도착, 어, 지하철 탔다 하잖아요. 여기가 사하구 고운이 생태길. 그래가 미리 나와가지고 산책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구십 먹은 노인 할매가 그것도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양산 덕에서 버스 타고 노포동까지 와가지고 노포동에서 지하철 타고 오신대요. 그래가지고 남해로 죽방멸치, 죽방멸치 사러 갈 겁니다. 우리가 죽방멸치를 어디서 파는지 알 수가 있나. 그래, 일단 남해로 <laughs> 가기로 했어요. 일단 남해로 가기로 했는데 아마 여기가 가을 되면 갈대밭이 너무 너무 아름답습니다. 더 산에 갈대 구경 갈 이유가 없어요. 여기는 전체가 다 이렇게 갈대밭이기 때문에 저 앞에 해수욕장 오늘 안개가 잔뜩 껴가지고 앞이 안 보여요. 안개가 끼가 있고 이 아파트도 지금 위층은 보이지가 않아요. 안개가 가려가지고 한 일곱 시 반 되면 엄마가 도착하지 싶은데 그 오는 동안 산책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꽃게도 보이고 여러 가지 보이는데 지금은 음, 꽃게 많다. 와, 꽃게 많다. 와, 꽃게 많다. 보여줘, 보여줄게요. 와, 개 많다. 꽃게 많다. 보이죠, 보이죠? 와, 와, 많다. 여기가 고은이 생태길이라고 해서 산책길이 밤 되면 밤 되면 더 아름다워요. 불이 불이 켜져 있어 가지고 다대포 저기 다대포 바닷가는 안개가 껴가지고 하나도 보이질 않아요. 어, 비행기도 가는데 비행기 소리는 나는데 안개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보이지 않아요. 여기 김해공항 근처라서 날씨가 맑으면 비행기도 보이는데 비행기도 보이지 않고. 와, 갯벌에 여기 이 전부 다 구멍이 전부 다 개, 개들 쏙쏙 숨는 자리인데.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아침 일찍 다대포에 엄마 때문에 나왔습니다. 더 이따 나와도 되는데 오늘도 많이 웃는 하루 되세요. 남해 잘 다녀올게요.